어, 여보세요. 어, 오빠. 어? 어, 그럼 나 지금 다 정리하고 이제 내려가려고. 어, 아니야. 그냥 거기 있어. 아, 오빠 힘들잖아. 아니, 나 진짜 안 와도 되는데? 아니, 저 오빠. 오빠? 언니! 아, 내가 삼십 분 뒤에 깨워달라고 말했잖아!
아, 그러면 알아서 일어나야지.
아니, 그럼 내가 왜 깨워달라고 했겠어, 진짜! 아씨, 어떡해. 아. 아! 아, 진짜 인생에 도움이 안 돼, 어떡해! 언니! 나 와이셔츠 어디서?
그거 빨았어.
그걸 왜 빨아? 하루밖에 안 입었는데!
바닥에 굴러다니길래.
아, 그거 내 나름 정리. 아, 어. 아, 어제 입은 건데 어떻게 또 입어? 언니, 수건 어딨어?
아, 기다려봐. 진짜. 뭔데? 너 아침부터 하, 아니, 아침은 아니지만 뭐냐, 이거. 사투를 벌이냐.
아, 빨리 주고 나가!
아, 시끄러. 아. 와, 이건 사람이 살 곳이 아니다. 와, 아, 진짜. 아, 참. 야, 여기 무슨 돼지우리냐? 어?
뭐해? 아, 또 왜 정리해? 그거 다 안 입은 거야!
아, 더러워 죽겠어, 미친 거다!
아, 왜 나 나름 정리해둔 거라니까!
이게 무슨 정리냐! 와.
아, 나가!
아, 시끄러워.
아, 짜증나, 진짜.
누구세요?
어, 언니 열지 마! 열지 마! 아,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어, 됐어. 아이고, 너무 많이. 어, 오빠 왔어? 아니, 아니, 오, 오빠, 오, 오빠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오빠, 잠깐만.